베리티움 코인은 설계 단계부터 기존에 형성된 전 세계의 결제 시스템과 연동될 수 있도록 개발된 real coin으로 급변하는 IT 기술과 금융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기술력을 확보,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안전하고 빠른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리티움 코인은 mainnet을 통하여 새로운 보안 기술 알고리즘으로 개발되어 보다 빠르고 안전한 블록체인 기술을 통한 공개 채굴과 국제거래소의 상장을 앞두고 있으며, 실생활에 사용될 수 있도록 가맹점과 제휴사 확보에 중점을 두고 신뢰할 수 있는 사용처 구축을 통해 상용화되는 글로벌 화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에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금융, IT, 그리고 실버 산업의 분야를 주요 사업 컨텐츠로 정하고 이 분야의 사업들이 하나로 이어질 수 있는 결제 시스템을 구축, 전 세계인의 생활 속에 함께하는 인간 중심의 암호화폐로서의 역할을 통해 기업의 가치를 실현하고 다양한 수익 모델이 구축된 플랫폼으로 베리티움 코인의 상용화와 함께 지속적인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베리티움 코인의 실용성과 상용화 및 수익 모델의 확보를 위한 사업의 하나로 케이준 시푸드 레스토랑 프랜차이즈 사업에 투자하여 수익의 안정성을 보장받고자 합니다. 이에 글로벌 호텔 그룹과의 제휴를 통해 호텔 체인망과 베리티움의 결제 시스템을 연동하여 상용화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호텔은 성공적인 홍보와 함께 많은 회원이 확보되어 있고 호텔 사업의 이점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베리티움 코인의 활성화에 기여하게 될 것입니다. 베리티움 코인은 글로벌 금융 컨텐츠 개발을 통한 금융 서비스 구축으로 글로벌 화폐의 역할을 수행하고 거래의 가치를 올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문 trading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하는 금융 투자 방식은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하여 베리티움 코인을 보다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베리티움 코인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통해 재테크를 할 수 있고 수익 극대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글로벌 페이사들과 연동하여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사용 영역을 넓혀가고 있으며, 베리티움 코인이 제휴사와 연계하여 발행하는 멤버십 카드로 세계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ATM기를 이용하면 현금 인출도 가능해 더욱 편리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베리티움 코인의 전자지갑은 송금, 이체, 전자결제와 P2P 거래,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한 다양한 컨텐츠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QR코드를 통한 쉽고 빠른 결제와 코인의 거래도 가능하고 전세계 베리티움 코인 가맹점을 이용하면 쇼핑몰, 레스토랑, 카페 등의 다양한 곳에서 자유로운 결제를 통해 그 가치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베리티움 코인은 환경 문제와 고령화 사회의 문제를 인식하고 그 분야의 사업에 적극 지원하고자 합니다. 베리티움 코인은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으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고 행복으로 이어지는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당신의 후회 없는 선택! 베리티움 코인!